노던 버지니아 한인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브래덕 지역구 현 supervisor 제임스 워킨쇼입니다. 모든 가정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연방 하원의원에 출마했습니다. 저는 지역 경제 성장을 위해 힘써왔습니다. 친환경 일자리 창출, 저렴한 주택 공급, 그리고 애난데일의 한인 가게를 포함한 소상공인들이 성장하고 번창할 수 있도록 계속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한국어 서비스를 포함한 의료 접근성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데 힘쓰겠습니다. 어르신과 가족 모두가 필요한 돌봄과 건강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연방의회에서는 정신건강, 시니어 복지, 그리고 안전한 지역사회를 위해 계속 싸울 것입니다. 항상 시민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하며 더 나은 교육 시스템과 학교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공정하고 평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어야 하며 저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계속 힘쓰겠습니다. 모든 가족이 번영하고 어르신들이 존중받고 보호받으며 아이들이 성공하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. 저는 첫날부터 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. 이 광고는 제가 승인했습니다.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.